자, 비염 수술이 첫 번째 수술을 잘해야 됩니다. 이유는 뭐냐면 비염 수술이라고 하면 대표적인 두 가지, 가운데 오른쪽 왼쪽 나누는 가운데 막 나누는 비중격 수술과 양쪽의 살을 줄이는 하비갑개 수술이 있는데, 이게 첫 번째 수술을 굉장히 잘해야 됩니다. 이 첫 수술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 비중격 수술이라는 거는 피부를 들어서 안쪽에 연골과 뼈를 교정을 하고 닫고 꼬매는 건데, 첫 번째 수술을 잘못하게 되면 두 번째 수술에서 이거를 들어주는 게, 피부와 연골을 분리하는 게 굉장히 어려워집니다. 그래서 수술을 완벽하게 못하는 경우가 생깁니다. 비염은 실은 한 번의 수술로 끝내야 됩니다. 그래서 첫 수술을 두 번 할 생각도 하지 마시고 첫 수술을 굉장히 잘해야 됩니다. 또한 하비갑개 수술도 마찬가지입니다. 하비갑개는 그래도 절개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두 번, 세 번 할 수 있습니다. 그래도 자꾸 레이저를 쏘는 게 좋은 건 아니기 때문에 이왕이면 한 번, 많아도 두 번에 끝나는 게 중요합니다.